대한민국의 중심도시 서울. 서울은 다양한 색깔들을 품고 있습니다. 서울시 연구자료 서울색 정립 및 체계화에 따르면 대표되는 색을 자연에서 추출 후 자문회의를 통해 선택된 이백오십 가지 색채를 서울현상색 이백오십이라고 합니다. 그중 자문회의와 문헌조사를 통해 의미있고 아름다운 색 오십 개를 선정하여 이를 서울지역색 오십이라고 하였습니다. 서울 지역색 오십 중 시민과 전문가의 설문조사를 통해 서울을 느끼게 하는 열 개 선정하여 서울 대표색 십이라고 하였습니다. 서울 대표색 열 가지 한번 찾아볼까요? 서울 기조색인 한강 은백색은 서울의 강이 빛을 받아 반짝이는 은빛 찬란한 한강의 색입니다. 서울 상징색인 단청빨강색은 육백 년간 왕의 공간에 사용된 궁의 색이며 빨간색은 왕의 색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방문하는 시민들은 무슨 색을 떠올릴까요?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퇴근할 때 지는 노을을 보면 그 색이 베이지색 같아서 베이지 색깔이 생각나요.
서울에 가면 곳곳에 보이는 산과 나무들이 떠올라서 초록색이라고 생각했어요.
전통적인 건축물들을 보면 포인트가 되는 주황색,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의 진회색이 인상 깊었어요.
다양한 색을 품고 있는 서울처럼 다양한 개성을 갖고 살고 있는 사람들. Color of City, City of People. I SEOUL U.